나는 마지막 날 낮에 진짜 햇빛 쨍쨍할 때 밖에서 가로 했거든?
아, 낮에?
진짜 개더울 때. <laughs> 안녕하세요，大家好，我是小贤。今天要见一个我在臺灣认识的韩国妹妹，她推荐了一个螺螄粉，她说很好吃。过来，嗨，哇哇嘞！ <laughs> 原本是我想要带你去特别一点的东西呀，只是我还太弱了。 <laughs> 好，那我们进去吃吧，Go！ 설명해줘봐.
여기 막 건두부 이런 것도 있고 메추리알도 있고 땅콩도 있고.
보기에는 무슨 그 당면 같이 생겼던데?
네. 아, 면 여기 안에 있는데 안 보이네. <laughs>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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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조금 이렇게. 네. <laughs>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있어요. 저는 고기.
나는 대창, 肥肠,
저는 이거 기본. 그리고 이것도 골라야 되는데.
酸度、辣度、葱花、香菜不要。 <laughs> 아, 饭이랑 面으로 고를 수 있네.
아, 맞아요.
난 다 상관없어. 너 시키는 대로 시켜.
아니면 그냥 다 트레이로 할까요?
<laughs> 吃看看，看起来好好吃哦，大肠也好大哦，里面料很多了。
면이 어때요?
한국에서 뭐라 그랬지? 쌀국수?
아,
약간 좀 그런 느낌이지 않나? 아, 맵진 않네. 여기서 맵기 조절할 수 있고 나랑 있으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한국어가 나와. <laughs> 그냥 한국어로 하자. 자막 달면 돼.
네.
<laughs> 자막이 좀 귀찮을 뿐이야. <laughs> 맛있다.
그쵸.
진짜 뭔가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맛이다.
네.
유부도 있고. 맛있다. 내가 진짜 살찌는 걸 좋아하나 봐. <laughs> 기름진 게 그렇게 맛있어.
근데 저도예요.
<laughs> 대창 완전 내 스타일.
아, 진짜요?
응. 맛있다. 한번 튀겼다가 넣은 것 같은 느낌?
음,
겉에가 바삭바삭해가지고. 지금 방학이잖아.
네.
그러면은 학교에 있는 외국 학생들이 자기 나라에 돌아간 애들이 있어?
네. 몇 명 있어요. 제 한국 친구도 이번에 돌아갔고. 근데 <clears throat> 돌아간 친구는 거의 일부고, 거의 대부분은 다 대만에 남아있기로 했어요. 네.
남아있고. 가면은 또 일이 커지니까 <laughs> 가서 격리해야 되지.
네.
돌아와서 또 격리해야 되지.
네. 그리고 공항도 무섭잖아요. 네.
조심하는 게 최고지, 최고라.
맞아요, 맞아요. 비행기도 표 사기도 힘들고.
진짜 비싸.
편도로 20만 원도 안 하잖아요. 하루 전날 샀는데 50만 원 썼대요.
대만 비행기표가 이렇게 비싼 거 처음 봤어.
응.
가족들이 서운해하진 않아? 못 돌아가서?
아, 서운해하죠. 2주만 고생하고 <laughs> 한국 오라고 막 그러시는데 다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고생도 많이 하고.
오라고 하지. 응. 코로나 끝나고 봐요.
<laughs>
<laughs> 나도 이번에 올 때 그러고 왔단 말이야.
아, 진짜요?
마스크 안 써도 될 때 봐요.
그런 날이 오긴 올까요?
아, 진짜 그런 날이 올까? <laughs> 제발.
진짜 방학 때마다 한국 갈 생각하고 있었는데.
맞아.
<laughs>
여름방학은 당연히 한국 가야지 이랬는데.
맞아요.
너무 맛있다 이거. 이런 음식이 있는 걸 처음 알았어. 어떻게 왔어 여기?
러화예슈.
아,
저희 가려다가 중간에 여기 봤거든요. 가게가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.
그래서 들어온 거야?
<laughs> 네. 맛이 은근히 괜찮아서 자주 오게 됐어요.
원래 내가 맛있는 거 사줘야지, 특이한 거 데려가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내가 더 몰라.
<laughs>
<laughs> 내가 아는 게 없어. MT 갔었어?
네.
나는 대만 MT 되게 힘들었거든?
아, 저도 힘들었어요.
되게 힘들었거든? 우리 상상 속의 MT는 뭔가 그냥 놀고 저녁에 술 마시고 실내에서 조금 뭐 하고 이런 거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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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대만은 아니잖아.
<laughs> 저 처음에 갔을 때 막 보물찾기를 하라는 거예요. <laughs> 막 그래서 막 단서 찾고 이러는데 제가 그때 중국어 별로 안 좋았단 말이에요. 하나도 못 알아들어가지고.
야외에서 엄청 뭐 많이 하지 않아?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완전 여름인데? 나는 마지막 날 낮에 진짜 햇빛 쨍쨍할 때 밖에서 가로 했거든?
아, 낮에?
진짜 개더울 때 그냥 <laughs> 더워 죽는 줄 알았어. 대만 어떤 애가 내가 불쌍했는지 우산을 가져와서 이렇게 씌워주더라고.
네. 어, 저희는 밤에 파워로 했어요.
<laughs> 너넨 담력 테스트 안 했어? 우리 담력 테스트 했거든?
아, 진짜요?
무섭지도 않고 이게 뭐지?
아, <laughs> 혼자 어리둥절.
<laughs> 好，我们吃完了，我觉得还蛮好吃的，有点酸酸，有一点泡菜汤的味道，韩国人会很喜欢的味道。那喜欢今天的影片吗？喜欢今天的影片的话，帮我按赞、订阅，帮我分享，拜拜，下次见，<laughs> 안녕。
바이바이. 안녕. <laughs> 안녕.